오종혁 국어티비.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박완서의 서글픈 순방이라는 예, 현대소설을 공부하겠습니다. 순방이라는 것은요, 예, 차례로 돌아가면서 방문하는 장면, 순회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예, 굉장히 서글프다라는 걸 볼 때 예, 전체적인 분위기를 우리 읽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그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복독방이 나오는데요. 예, 당시의 이 복독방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이제 공간적 배경이 되기 때문에 예, 보여드린 거고요. 자, 볼까요? 자, 돈 때문에 독재, 독채, 전세 구하기가 어려운 장면이 나옵니다. 아니, 작은 것 한 장도 못 되는 돈, 그 백만 원 정도 되겠죠. 이것도 안 된다. 고작 구십만 원 나오거든요. 예. 이 바닥에서, 이 지역에서 독채 전세를 얻겠다고 한, 황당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황당무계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불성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자로. 얼토당토 아니하고 부당하고 터무니없는 황당무계한 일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다시 한바탕 해소라도 발작한 거죠. 이제 기침 우리 할 때 해소라고 하거든요. 발작, 갑자기 막 기침하는 장면이죠. 급하게 막 웃었다. 이러한 장면은 뭐다? 황당무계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나가 적은 돈 구십만 원으로 이제 독채 전세를 얻는다고 하니까 그 복독방 노인이 굉장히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거금 구십만 원을 작은 것 한 장도 안 된다더니 안 된다고 하니 노인과 대비되는 구십만 원의 돈의 가치에 대해서 인물들 간의 인식의 차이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인이 귀가 좀 어두운가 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이제 생각이죠. 구십만 원 돈을 그 이하로 이제 잘못 들었나라고 해서 나는 다시 목청을 돋우어 굉장히 소리를 높인 겁니다. 그렇죠? 구십만 원을 강조했다. 이게 나의 둔감한 경제적 현실 감각이 드러난 겁니다. 이게 구십만 원의 가치가 서로 인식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도 노인은 탁 하고 급한 웃음을 멎을, 멎을 척도 안 했다. 계속 그 웃는 거죠. 예, 너무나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을 때 하는 웃음이에요. 사무실 앞에, 자, 복독방 사무실 앞이겠죠. 자, 승용차가 이제 두 대가 나란히 옵니다. 그래서 부인들이 내리고 또 신사들이 한, 섞인 한 대가 이제, 예, 안으로 이제 들이닥치는 거예요. 사무실 안으로. 그러니까 부유층 투기 세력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이 당시에 이제 부동산 투기로 인해서 외지인의 방문을 이제 짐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곳도 결코 파리 날린 한가한 곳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결국 이곳도라고 하는 걸로 봐서, 예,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그렇죠? 과거와 달리 이제, 예, 시세가 올랐다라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드러낸 겁니다. 사모님 하면서 여기 이제 부인들이죠. 예, 복부인들입니다. 지금 보신 그 땅 눈 꽉 감고 잡아, 잡아 놓으십시오 하면서 굉장히 부추기는 장면이 나오네요. 글쎄 문제 없다니까요. 중도금 치르기 전에 이미 평당 오천 원 되는 거는 시간 문제다. 그러니까 누워서 떡 먹기라는 거죠. 돈 벌기가. 그죠? 예, 부동산 투기의 구체적인 모습이 제시된 거고요. 예, 나가 생각했던 거금의 의미가 퇴색할 수밖에 없던, 예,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자꾸 이게 투기 세력이 늘어나면서 시세가 계속 올라가니까, 예, 당연히 예, 전세가도 이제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구십만 원의 돈의 가치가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부동산 프리미엄이라고 나오는데요. 예상되는 시세 차익을 미끼로 젊은 신사들이 부추기면서 예, 설득하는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인간이 이제 편안히 거주해야 되는 이 정착의 공간을 물질적 욕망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인물들이 나오면서 예, 세태를 지금 풍자하는 겁니다. 자, 젊은 신사들이 이제 부인들을 꿰고 있어요. 그죠? 노인도 가세했죠? 예, 이런 걸 볼 때 예, 노인의 예, 어떠한 그 역할을 하는지 알겠죠? 예. 우리하고 손잡고 이 바닥에서 큰 돈 잡은 사모님들 숱합니다 하면서 이제 합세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숱하다. 굉장히 부지기수다. 노인이 젊은 신사들과 합세해서 부인들을 뭐 후리는 모습이죠. 예, 유혹하고 꾀를 부리는, 예, 부추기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나는 그들에게 완전히 잊혔다. 그죠? 그들 젊은 신사, 부인, 노인들에게 완전히 이제 소외된 거예요. 그죠? 무관심의 대상이 된 거죠. 왜냐하면 예, 부의 유무에 따라서, 그죠? 예, 부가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돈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예, 대조적인 나의 처지가 지금 드러난 겁니다. 영아 기저귀를 갈아주고, 네, 주인공의 그 상황이 나왔죠? 영아가 있는 거네요. 다시 얻고 나올 때까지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았다. 그러니까 계층 차별이 나온 거예요. 꼬다 놓은 보릿자루 마냥 나는 뭡니까? 묵묵히 예, 소외받는 그런 사람으로 있었다. 뭐 이런 얘기죠. 그죠? 예, 열악한 상황이죠. 영아가 이제 결국 뒤에 나옵니다만, 예, 이 영아로 인해서 전세를 구하기가 정말 힘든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나는 다시 버스를 타고, 그죠? 아까 그 이 젊은 신사와 부인들은 어때요? 승용차를 탔죠? 예, 이런 소재를 통해서 빈부의 격차를 지금 드러낸 거예요. 이 아름다운 신, 신흥주택가에 앙심을 품게 된 거예요. 앙심, 원한을 품을 정도로. 그죠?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안고 떠나는 장면이에요. 이게 신흥주택은 안 되고 그러면 이거보다 한 단계 낮은, 그죠? 예, 그런 구형주택가를 찾겠죠. 그 다음날 소유리, 그 다음날 망우리, 그 다음날 갈현동, 이렇게 해서 연일 구하러 다니는 그런 모습을 지금 제시한 거예요. 자, 소망하는 집을 얻기 위해서 지금 피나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동분서주라고 할까요? 동분서주. 예. 어디서고 구십만 원짜리 독채 전세. 지금 구하려는 그 대상의 장소가 이거, 소망하는 집이 이겁니다. 그렇죠? 구경도 못하고 좌절되죠? 다만 구십만 원의 가치를 좀 더 분명히 알아왔다. 소망하는 집을 얻기 위한 노력의 결과는 결국 예, 돈의 예, 부족함을 느끼는 거죠. 예, 나가 현재의 경제 상황을 확실히 인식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됐다. 그렇죠? 전세를 구하면서. 자, 전셋집에서 이제 전세방으로 전환합니다. 여러분 이제 용어가 전셋집에서 전세방, 이 구별하셔야 돼요. 같이 보면 안 돼요. 결국 우린 저 나와 남편이죠. 의논을 했어요. 상의를 했어요. 독채는 아니더라도 안집으로 또 좀 똑 떨어진 부엌도 있고 좀 출입문도 따로 있어 독립된 오붓한, 결국은 이제 삶의 목적이 이제 오붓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인 거잖아요. 독채를 얻고 싶은 것도 욕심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예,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죠. 생활을 할 수 있는 전세방을 구하기로 합의했다. 그러니까 이제 전세집이 아니라 전세방이라는 거, 예, 주목하셔야 됩니다. 다릅니다. 집이 아니라 방이에요.
어차피 전셋집, 전세로 완전히 빌려 쓰는 게 이제 전셋집이고요. 전세방은 전세를 받고 방만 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죠. 구태여 교통이 불편한 변두리로 갈 게 뭐냐. 어차피 가격을 낮춰서 가는 방이니까 굳이 멀리 가지 말자. 도심에서 가까운 주택가를 돌기 시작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자로 이제 동가 홍상이라고 합니다. 이왕이면 당홍치마다 이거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문법적인 측면이 이제 여러분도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잠깐 예, 말씀을 드리면 사이시옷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네요, 아이들이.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본 거고요. 혹시나 이제 내신에서 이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충분히. 그렇죠? 예, 전셋집은 사이시옷이 들어가는 거예요. 뒷말의 첫 소리가 된소리로 나는 경우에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 순 우리말과 예, 순 우리말과 한자말이 협상된 경우에서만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두 음절로 된 한자어 경우 이 여섯 개 이외에는 예, 시옷이 붙지 않습니다. 아셨죠? 이 여섯 개 한자어인 경우에는 이 여섯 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셋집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전셋집 사이시옷이 들어간 이유는 바로 이 첫 번째 경우 뒷말의 첫 소리가 된소리 나는 경우일 때, 예, 이럴 때 그렇다 하고 이제 공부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구십만 원짜리 전세방을 구한다는 소리에 복덕방 영감의 반응은 괜찮았어요. 예, 그렇죠? 자, 긍정적으로 바뀐 거죠. 사뭇 굽실대기까지 했다. 진정한 손님으로서의 대우를 이제 받게 된 거예요. 그 바람에 나도 좀 호기를 부린 겁니다. 배짱 부리면서 이제 허세도 부리고 호기도 좀 부려보고 싶은 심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방이 깨끗해야 된다, 뭐 널찍해야 된다, 부엌에 상하수도 시설이 갖춰야 된다. 이게 바로 뭡니까? 허세를 부리는 장면이죠. 배짱 부리는 장면. 그리고 남편이 또 하던 소리까지 이제 한 거예요. 안 하는 소리까지 이제 한 거죠. 정원이 있어야, 정원이는 양옥집이어야 되고 주인집에 전화가 있어야 된다. 뭐 남편의 말을 간접 인용하는 그런 말을 통해서 나의 배짱을 부리고 있는 구체적인 모습이 지금 제시되어 있어요. 의기양양한 그 우리 주인공의 모습이 담겨 있는 거죠. 나는 남편이 나한테 그런 소리를 했을 때 그 철딱선이 없음이 딱 하고 한심했었거든요. 대꾸도 안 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그쵸? 예, 거드름을 오만방자하게 예, 허세를 부리고 싶은 나머지 남편이 한 소리까지 추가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덕방 영감은 반응이 괜찮았고 또 굽실대기까지 하니까 소설자의 태도가 이렇게 변한 겁니다. 그래서 점익가경이다라는 한자가 생각나서 씁니다. 더욱 꼴불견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 꼴불견의 상황을 비유하는 단어, 예, 점익가경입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영아 때문에 자 비극이 나옵니다. 비극. 서글픈 이유가 나옵니다. 서글픈 순방이 바로 이 영아 때문이에요. 그렇죠? 전세방조차도 구하기가 힘든 거예요. 전세집도 아니고 전세방도 구하기 힘든 그러한 현실을 지금 제시한 겁니다. 그런데 재수 나쁘게도 어떻게 첫 번째 본집에서 등에 업힌 영아를 트집 잡았어요. 아, 흠집이 이제 잡힌 거죠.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사람의 이제 문제가 또 되는 거예요. 아무리 뚝 떨어진 방이지만 갓난애가 딸린 집, 갈등의 원인이죠. 싫다는 거였다. 예, 당시의 세태가 그랬습니다. 당시. 지금은 아니지만 예, 과거에 예, 어린 시절 기억을 보더라도 어린아이들이 뭐 어떤 가가 호호 보면 한 집에 뭐 여섯 식구, 뭐 다섯 식구, 일곱 식구, 뭐 기본이 세 식구 이상이죠. 아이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대였거든요. 예, 집은 조그맣고 아이들은 넘쳐나고, 그러니까 이제 온통, 예, 아이들 소리로 이제 겪었던 그 시절인데요. 이 칠십 년대를 배경으로 했죠. 예, 이 소설도 예, 지금과는 너무나 다른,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현실이 지금 어떻습니까? 인구 절벽의 시대에 참 어떻게 보면 그 부러운 세대인 경우인 겁니다. 그렇죠? 예. 주인 여자는 왜 누나 깐, 까딱하네요. 예, 너무나 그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소리를 해대는 거죠. 당연한 시대였으니까. 우리 영화를 냉랭하게, 굉장히 그 사람을 냉랭하게 쳐다본다. 참 그것도 어린아이를. 예, 그러니까 참 지금과는 너무 괴리가 됩니다. 그렇죠? 예. 세상에 이럴 수가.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다. 기가 막히다. 예. 주인 어머니 입장에서 그런 거죠. 나는 그 여자의 시선에 못된 주술이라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영화가 어떻게 될 것 같아서 허둥지둥 굉장히 당황하고 불안한 의식을 갖고 있겠죠. 그 집을 뛰쳐나온 겁니다. 주인 여자의 비인간적인 모습에 예, 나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허둥지둥 뛰쳐나오는 모습. 그 첫 번째 장소에서는 이제 원한을 쌓았는데 두 번째에서는 또 이렇게 당황하는 그러한 신세로 지금 예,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공의 심려, 심정이 어떻게 바뀌는지 예, 전체적으로 추리해 나가셔야 됩니다. 세상에 겨우 생후 일 년밖에 안 된 이 천사 같은 것, 영화죠, 영화. 그렇죠? 영화를 비유합니다. 선량하고 이 어진 이 천사 같은 아이에게 그런 독사 같은 눈, 대비가 됐네요. 대비. 그렇죠? 흉악하고 악독한 눈으로 이 싸늘하게 내려보다니 정말 재수 엄붙은 날이었다. 그죠? 예, 재수가 없는 날이다. 그래서 주인 여자 영화의 존재를 비유적으로 대비해서 첫 번째 본집의 부정적 인상을 주관적으로 지금 드러낸 겁니다. 애는 무조건 싫다니, 응? 그럼 셋방살이 신세가 무슨 대역 재인이란 말이냐 하면서 비유를 썼어요. 그러니까 셋방살이 신세를 이제 비유를 통해서 예, 부당함을 지금 드러낸 거죠. 단종수술, 생식 기능을 없앤다. 그러니까 애를 안 낳기 위한 노력인 거죠. 하란 말인가 하면서 설자는 주인 여자에 대한 못마땅함을 이제 비유를 통해서 예, 제시한 겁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본집도 또 그 다음에 본집도 역시 아이를 꺼리기는 마찬가지였다. 아, 그러니까 결국 예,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당시의 세태와 상황을 지금 제시한 겁니다, 여러분. 마당에 기저귀 널어놓는 것 정말 꼴 보기 싫다. 응? 걸음마 타면 잔디를 망쳐놓을 것 같고 꽃을 딸 거라는 둥 멋대로 트집을 잡았어요. 그죠? 예, 아이는 세입자를 꺼린 이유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드러난 겁니다. 열거법을 통해서. 그렇죠. 뭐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만 과거의 어린 시절을 보면은 이렇게 예, 물론 이런 것들이 이제 주인 입장에서 굉장히 싫을 만도 해요. 사실. 그렇죠? 예, 어린아이들이 지금과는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그 어떤 그 뭡니까 그 폐해를 낳았거든요. 이렇게. 예, 그러면 어떤 재산에 피해도 입히고 또 소란스럽고 어떤 경우에는 고시 공부하는 아들이 있는데 애들이 막 노다지 떠들니까 창문 밖에서 뭐 화를 내는 그런 부모님들도 많이 봤습니다. 어린 시절에. 이거 말고도 많겠죠. 이 이유들이. 그런데 에, 이 주인공 입장에서는 그죠? 예, 당연히 그 소중한 아이 입장에서 서술자의 시각인 거죠. 작가의 시각도 되고.
자, 어떤 점잖은 중년 부인이 있었어요. 또 집주인 중 이제 본 주인 중 한 명이겠죠. 미련도 하지. 이제 심각하게 이제 뭐 상대방의 모욕을 줍니다. 아이는 집장만 하고 낳아야지 어쩌자고 아이부터 낳았수라고 하면서, 예, 이런 핀잔을 듣는 겁니다. 그 여자 말을 들으니 집장만 하기 전에 아이를 낳았다는 이 일이, 그쵸? 어, 사생아를 낳았느니, 사생아라는 것은 이제 혼인관계가 아닌 삼, 남녀 사이에서 낳는 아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부도덕한 이 일보다도 더 훨씬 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었다라고 하면서 비교법을 써서, 예, 아기를 먼저 낳은 그 대역죄인 같은 대, 대역죄인 같은 일을 이제 부끄럽게 여긴 겁니다. 나는 수치심으로 온몸이 불화로처럼, 이제 직유법을 썼죠. 불을 덮는 화로처럼 발갛게 달아오른 겁니다. 부끄러움으로 굉장히 얼굴이 뜨겁게 상기된 모습을 지금 제시한 거예요. 자, 중략에서 어떤 얘기냐. 복덕방 영감은 애를 데리고 다니면 집을 얻기 힘들 것이다 라고 이제 조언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간접 인용을 통해서 남편은 이제 친정에 영아를 맡기자. 그리고 둘이서 집을 알아보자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복덕방 영감의 말을 듣고 남편이 제안하는 거죠. 그렇죠? 간접 인용을 통해서 임기응변을 하는 남편의 모습이 지금 제시돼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남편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이제 서술자의 강한 비판적인 대상이 이제 되는데 한번 볼까요? 주인 여자를 속이고 남편이 그래요. 전세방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사기잖아요. 사기. 그렇죠? 잔디 밟지 마세요. 주인 여자가 맑고 차가운 목소리로 예, 주의를 줬어요. 그만큼 뭐예요? 경계하고 있는 거죠. 모든 그 자기의 재산에 대해서. 현관으로 들어가더니 뒤뜰로 난 셋방의 부엌문을 안에서 열어주었다. 그러니까 이제 옛날 가옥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집에 집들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셋집이 아니라 이제 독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방이 이제 있다는 얘기는 방끼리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부엌도 방도 넓고 좀 괜찮았어요. 이제 긍정적인 그런 공간이었어요. 병의 벽지도 좀 잘 돼 있고, 예, 상하수도도 잘 갖춰져 있고, 그렇죠? 원하는 바 다 갖춰진 조건이죠. 그래서 여자가 다시 식구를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문제죠. 이건 애가 있냐 없냐. 그죠? 남편이 냉큼 두 네 번이라고 예, 달려가서 얘기한 거예요. 남편의 거짓말이죠. 임기응변이 드러난 겁니다. 전세방에 대한 절박함이 지금 드러난 겁니다. 남편의 이 속물적이고 굉장히 부정적인 측면의 남편의 모습이 이제 등장합니다. 여자는 이제 얘기했어요. 젊은 두뇌 믿을 수 있나요? 언제 애가 생길지. 그렇지만 어린애가 생기면 방은 당장 옮기실 각오를 해야 돼요. <laughs> 라고 하네요. 정말 그 서글프네요. 그렇죠? 하고 못을 박았어요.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예, 현실이 지금 녹록지 않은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거예요. 거짓말을 했는데 예, 주인은 이제 앞으로 미래에 낳을 아이까지 생각하면서, 그렇죠? 이 못을 박았으니 얼마나 그 주인공의 그 심정이 예, 서글프겠습니까? 제목 그대로 나는 가슴이 마구 두 방망이지라는 걸 느꼈다. 그렇죠. 굉장히 그 불안하죠. 전전긍긍하고 노심초사 좌불안석, 전부 불안감을 얘기하는 단어들이에요.
자, 그러면서 뭐래요? 영화도 영화였지만, 그렇죠? 영화가 영화 문제였지만 나는 지금 몸에 이상을 느낀다. 그러니까 이제 설상가상으로 또 한 번의 그 임신을 지금 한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 당시에는 이렇게 아이들을 많이 낳는 그런 분위기의 시대였습니다. 어머니의 해몽에 의하면, 자, 어머니가 나오는데 아들이 틀림없다는 용꿈까지 꾼 뒤였어요. 예, 아들 꾸면 용꿈이거든요. 예, 그래서 남아 선호 사상이 당시에 있었다라는 것까지 이제 드러날 수가 있는 거죠. 낳는 김에 아주 아들 하나 더 낳고 예, 그만둘 셈이었다. 예, 그런데 그만둘 셈이지만 사실 세 명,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낳는 게 그 당시의 모습이거든요. 예, 그만큼 예, 가족 계획을 지키자는 구호가 있을 정도로 예, 당시에 세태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남의 배까지 이제 흘끔흘끔 이제 쳐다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임신 중이었기 때문에 이제 아랫배가 좀 어때요? 예, 보통 사람보다는 좀 달랐겠죠. 이런 야박한 인정이 없는 이런 음? 세태, 소리를 거침없이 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이 나의 주인공은 어때요? 굉장히 그 음? 영화도 음? 천사 같은데 더군다나 아들까지 낳아야 되는 이러한 음? 임신한 아기가 있는데 이 두 아이까지 싸잡아서, 그렇죠? 예, 비판하는 그 어머니의 심정 어떻습니까? 굉장히 최악이겠죠. 그죠? 예, 서글프죠. 자, 당시에 이제 이 차범근 우리 국가대표였었죠. 예, 차범근 선수도 하나만 낳고 더 낳지 말자 막 하면서 차돌이 뭐 나오겠죠. 예, 형제들이 나왔는데 이 당시에도 이제 가족 계획이 굉장히 예, 철저했던 시대였습니다. 예, 지금하고 너무 다르죠. 예. 자, 네 번째, 남편의 이중적 태도에 대한 불만. 자, 보시겠습니다. 나는 집에 대한 정나미가 뚝 떨어지고 말았어요. 예, 그죠? 예, 그래도 남편은 이 집을 얻기를 고집했어요. 그죠? 굉장히 집착하는 거예요. 원하는 그 부분이니까. 언제나 그렇듯이, 자, 언제나 남편은 그랬다는 거예요. 일관성이 있네요. 그래도 남편 고집대로 되고 말았다. 나와 남편의 집에 대한 태도가 대비되고 있고요. 평상시 남편이 의견대로 일이 진행됐다. 가부장적인 태도를 지금 취하고 있다는 것까지 예, 드러나네요. 영화는 이사 간 날 내가 당당히 안고 들어갈 테니 당신 조금 더 걱정 마라 하면서 남편의 어떤 그 남자다운 면모가 좀 딱 드러나요. 제년이 어쩔 거야. 내 새끼 내가 끼고 들어간다. 어우, 굉장히 세네요. 예, 남편의 전세방 입주에 대한 대응 방식이 드러난 겁니다. 이렇게 큰 소리 탕탕 치고, 그죠? 호언장담한 거죠. 허장성세라고 하잖아요. 허풍 떠는 거예요. 정작 이사 가는 날은 딴소리를 해요. 아, 그러니까 참 이 남편 철이 없습니다. 그래서 철딱서니가 없다고 했잖아요. 예. 남편의 일관되지 못한 이 언행 불일치를 통해서 무책임한 가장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초지일관된 자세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인물입니다. 여보, 장모님 음? 기력도 예전 같지 않으신데 이삿짐 거들어 주십사 기뻐 못, 못하니 집에서 편히 영화나 좀 봐주십사라고 이제 부탁합시다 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이미 정황과 어긋나는 말을 계속 반복해요, 이 남편이. 그죠? 남편의 이제 비굴하고 속물적이고 비, 음, 어떤 부정적인 모습이 제시되는 거죠. 그죠? 당시의 모습은 이제 이삿짐 있죠. 온 가족이 나섰습니다. 예, 온 가족, 뭐 직장인도 직장 친구라든가 또는 아니면 직장 동료, 또 음? 가족들이, 친지들이 모여서 이제 이삿짐을 나서 포장이사처럼 지금처럼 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 가족들이 모두 짐 쌌던 시절이었습니다. 이삿짐을 대충 정리하고 밤에 영아를 데려 나서려는데 남편은 또 딴소리예요. 아, 굉장히 딴소리를 많이 하는 인물이에요. 여보, 다음 공일까지만 영아를 외할머니한테 둡시다. 이게 아주 젖을 떼게, 예, 젖을 늦도록, 응? 돌이 넘도록 젖을 물린다는 건 무식하다, 야만적이다 하면서 걱정하는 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임신 초기에, 예, 젖을 그대로 빨린다는 건 애에게 해롭고 모체에게도 해롭다. 응? 남, 태아에게도 해롭고 그야말로 백해무익이다. 그러니까 결국 남편이 자기의 거짓말을 무마하기 위한 이런 무리한 행동을 지금 하는 겁니다. 고대를 했죠. 음, 학수고대라고 합니다. 다음 일요일. 왜냐하면 다음 공일까지만이라고 했으니까 이 시기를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이 주인공이. 그쵸? 일찍부터 친정 나들이를 서둘렀다. 남편도 이제 따라 나선 거예요. 자기 약속을 했으니까. 집을 비우려면, 자, 외출하려면 어때요? 뒤뜰로 난 부엌문을 안에서 잠그고 주인집 마루를 지나쳐야 돼요. 이게 이제 전셋집이 아니라 전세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현관으로 나가야 한다. 그러니까 주인 여자를 지나쳐야 하는 상황이 지금 조성이 된 거죠. 자, 주인 여자가 괜히 쓸쭉하며 뭔가 지금 고가운 태도로 동부인에서 정답게 어딜 가느냐. 이 정다우면 또 임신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예, 너무나 정답게 보이면 또 고가운 겁니다. 이렇게. 네, 이놈, 이 사람 외식도 좀 시키고 쇼핑도 좀 하려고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남편이 핑계를 또 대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또 비겁하고 굉장히 소심하죠. 위선적이죠. 무책임하죠. 임기응변의 그 몸, 상황으로 모면만 하려고 하죠. 딴소리하죠. 뭐 이런 아주 부정적인 그런 남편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예, 거짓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거짓말 눈덩이처럼 오래 걸리면 굴수록 더 커진다는 겁니다. 마르틴 루터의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로 비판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굉장히 철면피고 파렴치한 남편의 모습. 자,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 대사를 통해서. 어머머, 재미가 깨가 쏟아지셔 막 하면서 남편의 거짓말로 이제 실속 없고 엉뚱한 대화를 하게 되는 주인 여자의 모습이 드러난 거고요. 그럼요. 응? 아이 없을 때 실컷 재미 봐야지 언제 봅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은 꼭 영아를 데리고 오겠다는 그 남편의 수작, 이 남편의 이 행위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뭐예요? 또, 또 딴소리 하는 거죠. 딴소리. 그렇죠? 예. 나는 가슴이 막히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다. 아, 그렇겠죠. 예. 공감 갑니다. 그렇죠? 남편의 이러한 철딱서니 없는, 예, 모습을 볼 때, 음, 나로서는 정말, 예, 부인의 입장으로서는 정말 절망감을 느끼죠. 그렇죠? 일주일 동안 영아를 외할머니에게 맡긴 기간, 영아는 많이 야위었다. 그렇죠? 아이도 많이 힘든 거예요. 피해를 지금 본 거죠. 자, 아이에게 생명력을 주는 이 엄마, 그쵸? 떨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그 영아의 건강 상태도 나빠지고, 또 영아는 이 아버지 욕심 때문에 엉뚱한 피해자가 됐다라는 거를 드러낸 겁니다. 목이 상큼하고 눈은 더 크고 슬퍼 보였다. 그렇죠? 주관적인 어떤, 예, 모습으로 보이죠. 더 피해가 보이, 더 과장돼서. 예. 어머니도 많이 수척해지신 것 같았다. 그렇죠? 어머니가 또 이제 영아를 돌봐야 되니까, 예, 아이를 돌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옳게.
올케도 이제 예, 기색도 안 좋았다. 남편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주변 인물들이 어때요? 설, 피해를 본 거죠. 서술자의 주관적 감정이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일어탁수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 저지른 악행 때문에 가족 자체의 이미지를 수치스럽게 만든다. 단체, 그죠? 이런 사람들 일어탁수라고 합니다. 한, 한 마리의 그 물고기가 온 물을 다 흐린다. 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남편의 이 부정적인 모습이 잘 드러났고요. 이 당시에 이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아, 이게 정말 요즘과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이 소설이 출제된 이유도 이제 바로 예, 절벽 인구라는 이 극단적인 위기에 처해 있는 우리나라 현실을 갖다가 뒤집어 보려고 하는, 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소설을 출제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예, 이런 시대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너무나 인구가 예, 감소하고 있다는 것에 예, 정말 아쉬움이 담겨 있습니다. 저도요. 우리나라 인구 성장 보세요. 육이오 전쟁 이후 어떻습니까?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 년도, 이천이십 년도는 어떻습니까? 더 떨어지죠. 이제. 이런 걸로 봐서 예, 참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라는 걸로 예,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제는 정착의 어려움과 남편에 대한 절망감. 그래서 남편이 또 응? 가족으로서, 가장으로서 정말 절망감을 안기는 그런 어려움을 담겨 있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나의 심리 변화입니다. 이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처음에 어떻습니까? 신흥주택가에서 앙시, 앙심을 품게 되고, 또 그 다음날 첫 번째 재수 온 붙은 날 대역죄라고 했죠. 수치심 또 나옵니다. 두방망이질하면서 굉장히 좌불안석에 불안감을 갖고 있게 되고, 정나미가 뚝 떨어지고, 또 절망감, 남편 때문에 절망감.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나의 예, 감정의 변화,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합계 출산율 추이 보세요. 예, 지금 이천이십 년도 영 점 칠팔입니다. 이 일도 안 돼요. 지금 굉장히 전 세계 거의 꼴찌에 가까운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예, 생각을 하셔서 앞으로의 미래에 어떠한 인물이 될지 한번, 예, 우리나라에 어떤 도움이 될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완서라는 예, 인물 너무 중요하죠. 우리 소설가 박완서. 자, 우리 그 해산바가지 유명하죠. 생명존중, 나목 유명합니다. 진정한 예술가. 겨울 나들이 역시 삶의 의미 깨달음. 귀의 겨울 따뜻했네. 중산층의 허위의식 비판. 그죠? 낙토의 아이들 세태 비판. 자, 낙토의 아이들과 이 작품과 상당히 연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빨간색으로 칠해본 거고요. 엄마의 말뚝, 뭐 아저씨의 훈장, 카메라 워커, 이것도 출제가 돼서 예, 제가 영상을 찍은 걸로 기억이 됩니다. 황혼, 뭐 여덟 개의 모자로 남은 당신, 뭐 교과서에 많이 나옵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이 있었던 거네요. 그죠? 이런 때도 있었었네요. 그죠? 예. 꽃출석부, 시내가에서 뭐 이런 수필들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남편에 대해서 뭐 굉장히 사랑과 그리움, 결국 죽습니다만은 이것도 영상을 찍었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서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오늘 공부했던 서글픈 순방, 예, 어떻습니까? 작가의 체험이 지금 반영된 소설들이 대부분이에요. 박완서가. 예, 그런 걸 봐서 육이오 이후에 이 살기 힘들었던 당시의 세계를 한번 공부해 보시면 여러분들 현재 삶이 얼마나 행복한 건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